안녕하세요. 오늘은 일본 마스크가 없다. 경찰도 라면 가게도 마스크를 만들고 있다 라는 뉴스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업무는 괜찮을까요? 바쁘게 손을 움직이는 것은 치바시의 직원, 경찰관도 있습니다. 귀에 거는 끈을 깨어 옷감을 다림질하고 있습니다. 완성된 것은 첫 마스크입니다만 아베 수상이 이야기하는 마스크보다 꽤 큽니다. 스가 관방장관이 이야기한 가능한 빨리 마스크 구매가 원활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야기는 어디로 가고 없는 걸까요? 정부는 일회용 마스크를 한 달에 6억 장 공급할 수 있다고 하지만 국민 한 사람이 하루에 한 장씩 쓰게 되면 한 달에 36억 장이 드는 셈입니다. 그래서 전국 각지에서는 자체적으로 마스크를 만들면서 불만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도쿄시의 라면 가게에서도 라면을 끓이는 대신 마스크를 만들고 있습니다. 어느 쪽도 입에 가져가는 것이라는 것 이외에는 공통점은 없습니다. 라면 가게 대표는 직원 전원 쉬게 할 생각이었지만 재봉틀 2대를 구매해서 마스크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삶은 돼지고기 옆에 진열된 마스크는 한 장에 300엔입니다. 이익은 없지만 인건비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여성용 속옷 공장에서도 마스크를 만들고 있습니다. 코바야시 유이치 사장입니다. 처음에는 꽃가루 알레르기 대책으로 사원이나 사원의 가족용으로 만들었습니다만 그러던 중 코로나 소동이 나서 인터넷 통신 판매 등으로 두 매 세트로 3,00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현재 월 6,000장 페이스로 만들어도 생산이 따라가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아베의 마스크가 각 가정에 배포되기 시작한다고 합니다. 과연 정부가 말하는 것처럼 마스크를 둘러싼 혼란에 종지부를 찍게 될까요? 또 하나 뉴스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청 창구에 감염 방지를 위한 골판지가 등장했습니다. 도쿄 스미다 구청에서는 신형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방지를 위해 칸막이가 설치되었습니다. 이것을 설치한 것으로 안심감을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골판지의 칸막이는 스미다구의 종이 제품을 취급하는 기업으로부터 기부받았습니다. 기업 융자 창구 등 이 시기에 접수가 많은 창구를 중심으로 설치했다고 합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